들어갈게요. Let's go.
어, 아, 저. 음. 화질 되게 좋네.
플레이 플레이 플레이.
하드코리.
플레이 플레이 플레이.
뭔 소리야?
어? 몰라? 알람인가? 알람? 몰라. 재욱이 거겠지. 아, 시작은 존나 좋던데.
와, 뭐야, 재성이 형 몸 잘 쓰네.
재성이 존나 늘었어.
몸 잘 쓰네.
대회 대회 나가더니 진화 진화했어. 오 초, 사 초.
이분은 희정이 형 같아. 희정이 형 계신 거지? 여기.
어.
저분도, 저분도? 나르샤, 나르샤 그런가? 나도 본, 본 거 같아가지고.
아 무슨 득점이 다 속공밖에 없어. <laughs> 지공으로 들어가는 게 하나도 없어.
열세 명, 네 명. 성열이 빼고 다 온 건가? 강민이?
열다섯 다 왔어.
강민이 안 왔구나. 열, 야, 열넷 아니야?
양민이 뭔
아, 열넷, 다섯, 열다섯이네. 오 하면 되겠다.
어떤 새끼야 이거.
알람 꺼라 좀.
진짜 끊, 끊기질 않네.
제우, 제우인가?
알람이야?
이거를 눌러 바꿔지는데.
그냥 핸드폰 자체를 꺼버려.
그냥 그, 그 옆에, 옆에 따닥 눌러.
내비둬.
아니, 볼륨 버튼 그거 눌러라니까. 볼륨 버튼.
핸드폰 전원 꺼져 있어.
안 되지, 안 되지!
어, 조성이 자신감이 장난이 아닌데?
이미.
재혁아, 너 알람 존나 울려가지고 꺼버렸다 핸드폰.
오.
와. 팔 분. 너 빨리 준비해. 너 다음 경기 너 다음 가서 바로 뛰어야 돼. 재혁아. 육 초, 오 초, 사 초. 또 육 대 십사.
형 뒤에서 조정할게. 어, 오케이.